사도행전 9장 32절부터 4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202쪽에 있습니다. 우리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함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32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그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이제 한 주간 거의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주말에 이르게 되는데, 여러분들 한 주일 오늘 기도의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고 또 힘차게 주일을, 주님의 날을 섬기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8년간 중풍병에 시달려 고통 가운데 있던 애니아라는 학원 인물과 질병으로 죽었던 예수님의 제자였던 다비다를 베드로가 고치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기적을 행하고 기적을 베풀고 그렇게 이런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공생애 시절의 모습을 좀 볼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도 기적을 베푸셨죠. 죽은 사람을 살리시고 병자를 일으키시고 굶주린 자들을 먹이시는 이런 놀라운 기적.
그러한 기적을 오늘 베드로도 동일하게 베풀고 있음을 여러분들 보시길 바랍니다. 과연 사도행전은 성령 충만에 대한 성령 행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성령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왜 베드로가 이렇게 기적을 베풀고 있는가, 이 기적을 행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오늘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적, 베드로가 베푼 기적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를 통하여서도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말씀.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기적은요, 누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면 누구나를 통해서도 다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었어요? 우리 베드로 알잖아요. 베드로 성령 충만 받기 전에 베드로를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다녔을 때 베드로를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요, 예수님의 수제자이긴 했지만요, 성격이 급한, 아주 성격대로 살다가 제대로 못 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불과 같은 사람이었고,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알듯이 베드로 하면 딱 떠오르는 거 뭡니까? 예수님을 배반한 사건들. 그가 예수님을 모른다 세 번씩이나 저주하며 부인했던 인물 아닙니까? 그는 어부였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겠지만 그때 당시의 어부는 최하층 계급의 사람이죠. 그러니 배운 것이 있을 리가 만무합니다. 그러니 배움도 짧았고 그의 성격상 어디로 튀어나갈지 모르는 아주 즉흥적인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그가 사도행전에 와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강림의 사건을 체험한 뒤에는요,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거죠. 구약 성경을 관통하는, 여러분들 베드로가 정말 못 배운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 성경은요, 아무나 이게 소유할 수 없는 물건이에요. 거기 안에 있는 글은요, 대부분 다 까막눈이에요. 글을 몰라요. 그러니 여기 안에 쓰여있는 글이 뭔 내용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성령 충만함을 받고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설교하잖아요. 특별히 유대인들 앞에서 예수님에 대한 변론을 하잖아요. 구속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통하셨고 이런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흘러나오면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성경을 관통하는 구속사적인 설교를 유대인들 앞에서, 성경을 가지고 그것을 연구하는 사람들 앞에서 쭉 설교하잖아요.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아니, 저 사람 어부 맞아? 글도 모르는 까막눈 맞아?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뿐만입니까? 성전 미문에서 앉아서 낳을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였더니 일어섰습니다. 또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우리가 계속 보았던 말씀이죠. 아나니아 삽비라가 거짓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을 쏙 감춘 것을, 그것을 영의 눈으로 찾아냈던 베드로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구제 때문에, 누구를 돕는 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땐 정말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죠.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뭐가 잘못돼서가 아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가 부족함 때문이다라고 하면서 우리는 전적으로 말씀과 기도만 할 터이니 사람들을 뽑아서 이런 일들을 해결하자, 이렇게 탁월한 리더십까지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정말 대단한 변화를 이룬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렇게 병자를 치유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것까지 이런 대단한 놀라운 일들이 누구를 통해서 일어났다고요? 베드로를 통해서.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는데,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었는데, 우리와 그렇게 다르지 않은 사람이었는데 불구하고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무엇을 받았기에 그랬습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하니까 그때부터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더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놀라운 기적, 역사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무너진 것이 회복하고 넘어진 사람들이 일어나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웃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하여 성령 충만함 받은 우리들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아유 목사님, 그런 걸 저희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우리는 베드로가 행했던 그런 기적, 예수님께서 행했던 기적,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왜? 능력이 없으니까. 아니요, 여러분들, 베드로가 이런 능력을 나타낸 것은요, 베드로의 능력으로 된 게 아니다라는 말씀이에요. 어떤 능력으로 됐습니까? 성령 충만, 성령의 역사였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된 역사였다라는 것이죠. 철저하게 한 개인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에서 나온 놀라운 기적이었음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이러니까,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이러니까, 우리의 기분이 이렇고 우리의 감정이 이렇고 우리의 능력이 이러니까 우리는 할 수 없어요 라고 단정짓지 마십시오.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런 불신과 부정의 마음에 사로잡혀 있다면 오늘 주님 앞에 회개하시고, 하나님, 내 힘으로 하려니 안 되는 것을 오늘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내 힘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내 감정이 아니라 오로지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된다.
일어날 수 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베드로와 같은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그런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누구를 통하여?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기적의 같은 놀라운 역사들은요, 일어나는 목적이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목적이 뭐냐? 기적이 나타나는 그 목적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목적이라는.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도요, 기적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기적은 일어납니다. 예, 감춰져 있을 뿐, 드러나지 않을 뿐, 우리가 간증하지 않을 뿐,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도요, 기적은 일어나요. 세상 사람들은 그걸 기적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죠. 어쩌다가 보니, 우연찮게, 마침, 이런 단어로 기적을 감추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보면 어떻게 이런 일이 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이 하셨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의 사건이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디에 기적이 일어났다, 어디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사람들이 우후죽순 막 모이죠. 문제는 뭐냐면 그 기적은 일어나는 건 당연한데, 그런데 여러분들 그 기적을 통해서, 그 사건을 통해서 어떤 열매들이 나타나느냐, 어떤 결과로 이어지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 대한 말씀을 말씀하시는데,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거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그 사람들 보고 나는 너희들 도저히 알 수 없다, 나는 너희들 모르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거라는 거죠. 아니 왜 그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분명히 권능을 행했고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이 나타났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이 쫓아났는데 왜 예수님 왜 그 사람들을 모른 척 하십니까?
이 말씀 바로 앞에 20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기 때문이에요. 왜 너희들을 모르느냐? 너희들이 행한 그 기적 때문에 나타난 열매를 보니 나는 너희들을 모르겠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을 모르겠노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그 불법이 뭡니까? 그 열매가 무엇이어야 하는데 나를 모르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들, 기적을 통해서 나타나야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는데 그 귀신 쫓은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남아야 되는데, 권능을 베푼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남아야 되는데 그것은 온데간데 살아없고 다른 것들만 남아있으면 그것은 불법이라는 말씀. 그 열매가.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 많은 이단들이 있잖아요. 그들도 예수를 이야기합니다. 제가 머리를 자른 거 보이십니까? <laughs> 제가 여기 미용실 가서 머리를 잘랐는데요, 어떤 젊은 여성 두 분이 미용실에 앉아 있는 거예요. 어떤 할머니 옆에 이렇게 앉아서 막 쑥덕쑥덕쑥 얘기를 해요. 그런데 뭘 할머니한테 자꾸 물어봐요. 이 할머니는 딱 눈치를 봐도 대답하기 싫어 죽겠는데 자꾸 물어봐요. 그러면서 꼬치꼬치 물어보면서 뭐 대답해주면, 아, 할머니 제가 기도해드릴게요 막 그래요. 그래서 아, 나는 어떤 교회 전도사님인가, 자기네 교회 전도사님이 기도해 준다고 막 그러는 건가 싶었는데 나간 다음에 살짝 물어보세요. 어느 교회인데요? 내가 물어봤더니 저기 하나님의 교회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들, 이단들도 하나님의 교회도 다 기도해 주겠다 그래요. 예수님 얘기하고 하나님 얘기 다 똑같이 이야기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 기도 뒤에 나오는 남는 그 열매가 무엇인가를 보면 그건 사람의 이름이더라는 거예요. 사람의 영광이더라는 거예요. 뭐가 남아야 되는데? 예수의 이름이 남아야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남아야 되는데 자기들의 이름만 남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수많은 곳에서 예수의 이름이 선포되고 예수의 이름이 불려지고 예수의 이름이 막 나타내고 기적이 나타나고 막 그러는데, 귀신이 쫓아오고 그러는데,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람만이 나타난다든가 사람의 이름만이 나타난다면 그건 다 불법이고 가짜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면 주님께서 나는 너희들 모르겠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의 결과가 무엇이냐, 우리의 열매가 무엇이냐, 우리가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여러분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는지 모르겠지만 그 열매를, 기적을 통해서 무엇이 남느냐, 이것이 가장 소중하다.
한마디로 예수의 이름 가지고 자신의 유익을 구한다면 그건 불법이고 가짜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선포할 때 예수의 이름만이 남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모든 시선이 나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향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모든 영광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진짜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만, 하나님의 이름만이 나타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이렇게 아픈 사람을 치유하고 죽은 사람을 살렸을 때 어떤 사건이 나타나느냐? 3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룻다와 어디로 돌아왔대요? 주께 돌아왔대요. 주님의 이름만이 남았다라는 거예요. 42절 말씀도 볼까요? 42절입니다. 시작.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아멘. 예, 다비다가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주를 믿게 되었다. 여기까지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래도 여기 나와 있는 분들은 그래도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하고 한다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의 헌신과 여러분들의 충성과 여러분들의 많은 헌신 속에서 누구의 이름이, 누구의 수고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주님의 이름만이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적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 목적은 다 주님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 속에 모든 것은 사라질지라도 주님의 이름만이 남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요, 우리 절망의 장소가, 괴로움의 장소가 소망과 희망과 기쁨의 장소로 바뀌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32절로 35절에 나오는 애니아는요, 중풍으로 몇 년을 고생했대요? 8년을 고생했답니다. 8년. 여러분들 중풍이 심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혼자 거동할 수 없어요. 가족들이요, 다 붙어서 도와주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이야 요양원 같은 기관에 이렇게 맡겨서 여기서 케어를 받고 깔끔하게 중풍병자들도 생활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이 당시에 요양원이 어디 있어요? 그냥 아프면 집에 있는 거예요. 병원에 입원하는 것도 없어요. 그냥 집에 있는 거예요.
집에서 움직일 수 없는 부모님을 8년 동안 이 애니아를 온 가족이 어떻게 돌봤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보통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뭐 중풍 걸리건 애니아는 그래도 살아라도 있죠. 살아있기라도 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다비다는 어떻게 됐대요? 죽었대요. 여러분들, 이 여인이 성경에 보니까 선행과 구제가 남달랐던 믿음의 사람, 그래서 여제자, 예수님의 제자였다는 거예요. 그만큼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여인이 죽었을 때 그의 가족과 그리고 그가 다녔던 그의 믿음의 공동체가 슬픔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만일 애니아의 집이고 다비다의 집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가정에 기쁨이 넘쳤겠습니까? 희망이 넘쳤겠습니까? 감사가 넘쳤겠습니까? 그런 것은 찾아볼래도 찾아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절망의 장소, 눈물과 탄식만 나오는 그런 현장이었다라는 거예요. 불치병에 가까운 중풍, 그리고 사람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는 죽음, 개인과 가족과 더 나아가 지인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 아프고 속상한 일들만 그득한 그 장소가 누구로 말미암아 믿음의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이 베드로라고 하는 한 사람 때문에 절망의 자리가, 아픔의 자리가 기쁨의 자리, 감사의 자리, 그런 장소로 변화됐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 누구라도 상관없습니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한 사람으로 인해 여러분들 절망의 자리가 희망의 자리로 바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베드로가 그런 역사를 나타냈다라는 거예요. 죽음의 자리가 구원의 자리로 변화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절망과 고통이 가득한 가정, 절망과 고통이 가득한 교회가 소망과 기쁨과 희망과 감사로 가득한 가정과 교회로 변화되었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부르시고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 삶에 기적을 베푸셨다면 여러분들, 그 기적이 그 장소를 변화되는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성령 충만을 구하죠. 성령 충만해야 한다고, 성령 받아야 한다고, 그래서 성령 충만을 구하는데, 그런데 그 성령 충만을요, 자신의 신앙의 성장과 신앙의 만족을 위해서만 구하더라는 거예요. 내가 은혜 받고 내가 능력 받고 내가 성장하고 내가 은사 받아.
그래서 뭐 어떻게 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려고요? 여러분들 오늘 예배하시고 오늘 찬송하시고 기쁨을 느끼시고 감사를 느끼시고 이따가 기도하다가 막 눈물 흘려서 응답받고, 그래서 뭐 어떡하려고요? 나 만족하고 끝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은혜 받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성령 충만을 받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성령 충만함을 받아 너희의 삶의 자리를 변화시켜야 한다라는 말씀. 여러분들의 가정이 변화되어야 되는 거예요. 누구 한 사람 때문에? 성령 충만의 그 한 사람 때문에 슬픔의 자리가 기쁨의 자리로 변화돼요. 여러분들의 직장이 여러분들 눈물 흘리는 곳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곳이 되어야 되네. 우리들의 학교가 그런 곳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성령 충만한 사람을 통해서 변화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그 받은 은혜를 나만 소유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멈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나에게서부터 다른 곳으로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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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날 수 있도록, 흘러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도행전은요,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 받은 이후의 사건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명예, 자신의 명성, 자신의 자랑, 자신이 인정받는 것, 베드로의 성령 충만과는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베드로는 성령 충만 받아서 베드로를 통하여 누군가가 구원받았고, 베드로를 통하여 누군가가 나음을 얻었고, 베드로를 통하여 어떤 기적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왔고, 베드로는 그저 구원과 회복과 축복과 은혜를 하나님께서부터 받은 것을 흘려보내는 믿음의 통로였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로 받은 성령이, 하늘로부터 받은 은혜가, 하늘로부터 받은 사랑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어디론가 흘러 흘러 가야 한다. 그곳에서 열매를 맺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저 위에 지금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렇죠? 저 불이 들어오려면 어떻게 될까요? 발전소에서 전기를 보내겠죠? 그리고 뭘 타고 여기까지 올까요? 전기줄을 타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등에 도착했을 때 빛이 밝아지는 것처럼 여러분들 하늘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전기선과 같은 우리를 통하여 누군가에게 전달되고, 그리고 그 전달된 하나님의 은혜가 저렇게 밝게 빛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성령 충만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우리를 통하여 누군가에게 전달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들, 오늘 베드로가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역을, 그 놀라운 일들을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길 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라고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그가 할 것이라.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면 주님이 하셨던 그 일도 우리가 하게 될 것입니다. 그보다 더 큰 일도 주님은 우리에게 하게 하시겠다고, 허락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베드로도 했는데 왜 우리가 못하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먼저 성령 충만함을 받아 주님께서 주신 사명, 주님께서 주신 사역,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곳에 주님의 이름이 나타나고, 그곳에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곳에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은혜가 나타나는 귀한 삶이 다 되시길, 그런 통로로 사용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